매월 내 통장에 85만 원이라는 돈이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곳이 상승기가 왔을 때는 안녕하세요. 세비티입니다. 오늘 저는 노후 준비 이것만 하지 않으면 성공한다 라는 주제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노후 준비에 관심이 많잖아요. 이 노후를 위해서 열심히 돈을 모으고 재테크를 하시고 이렇게 해서 자산을 축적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 단 한 번의 실수로 인해서 노후 파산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전원주택입니다. 많은 분들이 도시에 사시면서 열심히 젊은 날 동안 열심히 일을 하시면 노후에는 시골에 집을 짓고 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정말 시골에 가보면 새로 짓는 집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집을 지을 때 내가 나이가 들어서 계속 오래 살 거라는 생각을 하셔서 그런지 이 전원주택에 많은 돈을 투입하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봤습니다. 제 지인의 사례부터 우선 말씀을 드릴게요. 제 지인 같은 경우도 은퇴를 하셨어요. 이제 나는 시골에 살겠다고 생각을 하시고 계속 이렇게 집을 보러 다니셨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빈집을 하나 사서 간단하게 리모델링을 해서 살려는 생각을 하셨어요. 그때는 한 1억 정도의 돈을 가지고 빈집을 사서 리모델링을 해야겠다고 생각하셨습니다. 근데 갑자기 생각이 바뀌셔가지고 땅을 사서 내가 살고 싶은 집을 짓겠다라고 결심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집을 짓기 시작하셨는데 생각보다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내가 넉넉 잡아도 한 2억 정도면 가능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계속적으로 좋은 걸 많이 넣다 보니까, 그러니까 욕심이 생기잖아요. 집을 짓다 보니까 더 잘 짓고 싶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예산이 원래 2억 정도 예상했던 것이 거의 5억 가까이가 든 거예요. 계속 돈을 쓰다 보니까 노후 자금으로 모아둔 돈이 이 집에 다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런 시골에 아무리 우리가 대저택처럼 집을 잘 짓는다 하더라도 그 집을 내가 들인 돈만큼 절대 팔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그만큼 시골에 들어오려고 하는 수요가 한정이 돼요. 정말 나이가 들어서 그런 집에 살고 싶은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많은 사람들은 아직도 편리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도시에 살고 싶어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무리 내가 집을 잘 짓는다 하더라도 그곳이 시골이라면 시간이 갈수록 감가상각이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런 걸 생각을 안 하고 나는 정말 좋은 집을 짓고 싶다는 욕심을 가지고 내 노후 자금을 다 여기에 몰두를 해버리면 정말 이게 나중에는 노후 파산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노인분들은 아닌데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 제주도에 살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도시에 살고 있는 집도 다 정리하고 직장도 정리하고 무작정 제주도로 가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막상 제주에 가시면 내 생각과 되게 다르다는 걸 많이 느끼실 거예요. 이분 같은 경우도 실제로 그곳에서 필라테스 학원을 운영을 하셨는데 생각보다 장사가 잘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제주 같은 곳에 가면 뭐 카페라던가 음식점도 많은데 이제 다 장사가 잘 되는 곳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이 관광지나 아니면 잘 알려진 곳들은 장사가 잘 되지만 그렇지 않은 곳들은 생각보다 잘 되지 않는다고 해요. 저도 예전에 제주도에 한 달 살이 같은 걸 많이 갔었어요. 생각보다 물가가 너무 비싸요. 그래서 물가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살기가 힘든 거예요. 제가 관광을 하려고 제주에 갔을 때와 제가 한 달이라도 살아보겠다는 마음으로 갔을 때가 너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던 게 이곳은 내가 살기 위해서 가야 되는 곳이 아니라 2박 3일, 뭐 3박 4일 정도로 짧게 관광으로 가야 되는 곳이구나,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필라테스 학원 했던 그 지인 같은 경우도 학원을 다 정리하고 다시 도시로 왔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시골에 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걸 생각을 하실 때 저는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제 지인의 사례를 보면서 시골에 지금 집을 짓기 위해서 5억 정도의 돈이 들어갔다 했잖아요. 그럼 만약에 그 돈을 우리가 집을 짓는 데 쓰지 않고 월세를 받는 투자를 했다고 했을 때는 이게 어떻게 될까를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보통 월세를 받는다 했을 때 많이 생각하는 것들 중에 첫 번째가 아파트예요. 그래서 아파트에 월세 투자를 했을 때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올지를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저는 일단은 대출을 받지 않고 이 5억이라는 돈을 온전히 투자를 해서 얼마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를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우선은 월세 수익률을 계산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월세 수익률을 계산하는 방법은 일단은 월세, 매달 들어오는 월세에다가 12를 곱해주면 됩니다. 12달이기 때문에 12를 곱해주고 이것을 우리가 매매가에서 보증금을 뺀 금액을 가지고 나눠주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월세 수익률이 계산이 되고요. 만약에 우리가 대출을 받았다고 했을 때는 매달 들어오는 월세에다가 12를 곱하고 여기에서 연 대출이자, 연이자를 빼주면 됩니다. 이것을 매매가에서 보증금을 빼고 대출이자를 뺀 금액을 가지고 나눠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월세 수익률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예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수원시 권선구에 있는 구축 아파트인데요. 여기가 20년 차이고 32평입니다. 가격이 4억 8천 정도예요. 그래서 요게 5억 정도의 금액으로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요걸 대출 없이 샀을 때 월세 수익률이 어떻게 되는지 계산을 해봤습니다. 근데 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월세 보증금이 보증금 3천에 월 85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월세 수익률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월세가 85만 원이니까 85 곱하기 12를 하면 1,020만 원입니다. 매매가가 4억 8천이고 보증금이 3천만 원이니까 4억 8천에서 3천만 원을 빼주면 4억 5천만 원입니다. 그러면 1,020만 원 나누기 4억 5천만 원을 하게 되면 이 월세 수익률이 2.2%가 나옵니다. 대출 없이 우리가 투자를 했기 때문에 매월 내 통장에 85만 원이라는 돈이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곳이 상승기가 왔을 때는 시세 차익은 또 덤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온전히 이 돈을 그 전원주택을 짓는데 쓰기보다는 이 돈을 가지고 아파트라도 월세형으로 투자를 했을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수익이 발생하니까 저는 노후에 이렇게 수익을 창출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제가 5억이라는 돈을 가지고 지식산업센터에 투자했을 때 월세 수익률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보통 수익형 부동산 중에서 상가 같은 것들도 있지만 그런 것들을 하지 않고 이 지식산업센터를 선택한 이유는 요즘에는 상가 같은 것들도 보면 입지가 정말 좋은 것들은 그렇지 않지만 공실이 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지상 같은 경우도 우리가 아무거나 사면 절대 안 돼요. 입지가 좋지 않은 곳들은 충분히 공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여기가 일자리가 탄탄하고 입지가 좋은 곳들은 공실이 잘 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곳들을 샀다고 가정을 했을 때 제가 어떻게 월세 수익률이 나오는지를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여기서 하나 또 짚어드릴 게 지상 같은 경우는 대출이 정말 잘 돼요. 대출이 보통 80%에서 90%까지 되거든요. 근데 일단은 대출을 받지 않고 우리가 이 돈을 가지고 샀을 때 어떻게 이 수익률이 나오는지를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제가 본 곳이 서울의 영등포구에 있는 지산인데요. 여기가 공급 면적이 37평이고요. 전용 면적이 21평입니다. 매매가가 5억이고요. 여기 보증금이 1,500에 매월 150만 원이 들어옵니다. 그럼 월세 수익률을 계산을 할 때 150만 원 곱하기 12를 여기 매매 가격이 5억이니까 5억에서 보증금이 1,500만 원을 빼주면 됩니다. 그러면 4억 8,500만 원이 돼요. 그럼 1,560만 원 나누기 4억 8,500만 원을 하게 되면 월세 수익률이 3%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런 지상 같은 것들도 수익형이기도 하지만 입지가 괜찮은 곳들은 시세도 올라요. 그렇게 보면 이 시세 차익은 또 덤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온전히 이 돈을 다 가지고 집을 짓는 것보다는 이렇게 수익형으로 투자를 했을 때 확실하게 매달 돈이 들어오고 시세 차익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노후를 설계하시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저는 사실 노후에는 도시에 사는 걸 더 추천드리고 싶긴 합니다. 나이가 젊을 때는 우리가 시골에 살든 도시에 살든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나이가 들게 되면 가장 중요한 게 병원이에요. 특히나 우리가 정말 급박한 상황에 놓이게 됐을 때는 최대한 빠르게 병원으로 갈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시골에 살다 보면 그 시간을 놓쳐서 치료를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막연하게 나는 시골에 살고 싶다는 생각으로 덜컥 이렇게 집을 짓게 되면 막상 우리가 살아봤는데 나와 시골 생활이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시골은 도시보다 불편한 것들이 많아요. 인프라도 잘 되어 있지 않고 벌레도 많이 있고 쓰레기 같은 것도 버리는 곳이 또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불편한 상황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무턱대고 이렇게 집을 짓기보다는 저는 요즘에 보면 에어비앤비를 활용을 하면 한 달이든 일주일이든 시골 같은 곳에 집을 빌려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내가 집을 짓거나 사기보다는 이런 에어비앤비를 활용해서 단기 임대로 살아본다거나 아니면 정말 월세나 전세로도 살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렇게 살아보면서 내가 정말 시골살이가 잘 맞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정말 잘 맞다고 했을 때는 그때도 이렇게 너무 돈을 많이 들이지 마시고요. 우리 노부부가 살 수 있을 정도만큼만 되면 되잖아요. 그렇게 하시고 남는 돈을 가지고 월세 수익형 같은 곳들에 투자를 하셔가지고 매달 수익을 받으시면 훨씬 더 돈 걱정하지 않고 우리가 노후를 잘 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제가 노후 준비를 할 때 해서는 안 되는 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노후 준비와 관련해서 어떻게 월세 세팅을 하면 되는지 좀 그런 좋은 정보들이 있으면 좀 빠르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